우와, 호롱불이다.
딱 들으면
예쁘다. 캠프파이어. 큰 차를 처음 보나 봐요. 저희 땅은 스콘이라는 지역이에요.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한 시드니에서 한 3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어요. 이 땅을 저희가 거의 6개월 동안 보러 다녔는데 내일 내가 계약하러 갈게 라고 했는데 오늘 누가 돈 계약금 냈어? 막 이렇게 눈앞에서 놓친 적이 한 2번 있어요. 생각보다 코로나 기간에 시골 땅은 정말 많이 잘 팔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일주일, 2주 지나면 솔드 되고 나오자마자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. 저희는 식구가 세 식구인데 원하는 스타일이 다 달랐어요. 그래서 아빠는 농사가 목적이기 때문에 맨날 삽 들고 돌아다니면서 땅 파보고, 그리고 이제 엄마는 view가 중요했기 때문에 이렇게 땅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무 view가 좋은 그런 거 원했고, 저는 약간 접근성이 있는 거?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스테이션도 있거든요. 그리고 물론 오래 걸리지만 <laughs> 4시간, 5시간 걸리지만 스테이션도 있고, 어쨌든 저희가 거의 10분 이내에 콜스 이런 조그마한 도시? 어쨌든 <laughs> 상가 같은 것들이 가까이에 있어요. 제가 운전해서 올 수 있을 정도? 그런 게 이제 좀 중요했고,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하고 저희는 10에이커 이상을 찾다 보니까 계속 계속 시드니에서 멀어져서 <laughs> 스콘이라는 지역까지 왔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땅 나오면 그 리얼 에스테이트에서 땅 광고 보고 찾아서 가서 보고 막 모든 지역을 다 가서 봤던 것 같아요. 너무 좋아.
많이 나. 지금 여기는 콜스. 물주기. 여기에 쳤던 은색을 아버지가 촌스럽다고 떼래요. <laughs> 그래서 다시 시도. 거미가 지나가요. 이거 손이잖아. 그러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.
아니야. 여기다 올려.
여기에 집터를 만든다.
너 아버지 옆에 시간 오시면 차 그럼 서보자. 괜히 그럼.
똥하고 장모님이 준 퇴비하고 내가 깎은 털하고 섞어서 냄새 한 개도 안 나잖아. 아주 최고급 퇴비야. 그지? 이거 싣고 왔는데 퇴비 실었는지 몰랐잖아.
네.
엄청 좋은 퇴비. 끝내주는 퇴비야. 최상급의 퇴비.
알겠어요. <laughs> 닭똥이 어딨어요?
버닝해서 팔아. 이렇게 작은 것들은 새끼치기를 해서 싹이 난 거야. 작은 것들이 더 그치?
이야.